내일은 드디어 라섹을 하러 가는 날입니다. 라섹하기에 앞서 해야 될 일, 준비 과정이 좀 필요한데요. 준비 과정 첫 번째는 한동안 컴퓨터를 잘 못 볼 수 있기 때문에 작업하던 게 있으면 이제 완성을 해놓고 가야 합니다. 그래서 작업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챙겨야 될 게 선글라스. 어, 이게 아닌데? 선글라스를 챙기러 가볼게요. 어, 우리 강아지가 아주 더럽게 밥을 먹고 있죠? 네. 여기엔 무엇이 있을까? 아, 돈. 뭐지? 로또 살라고 돈을 챙겨놨나 봐요. 아, 이거는 그 병원에 가서 물어보고 싶은 거를 제가 적어놨었네요. 이거는 그대로 챙겨가면 될 것 같아요. 수술하면 착용하려고 안경을 미리 사놨는데 이렇게 생긴 안경이에요. 눈 온찜질 해주는 앤데 그냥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사용하는 거거든요. 곡물이나 그런 걸 쓰면은 벌레 생긴다 그래가지고 좀 비싸긴 한데 요거를 구매를 했고, 이 눈 세척을 같이 해줘야 된대요. 저거 찜질을 하고 나면은. 그래서 온찜질을 하고 나서 이 솜에다가 이거를 뿌려서 눈꺼풀을 세척하는데 사용하고 있어요. 침대 옆에다가 안대 놔뒀고 물티슈랑 휴지 다 놨고 인공눈물을 언제든지 꺼내 쓸 수 있도록 놔뒀고, 그리고 바로 옆에 가면은 이렇게 온찜질이랑 할 수 있는 거 놔뒀고, 또 뭐 필요하죠? 이 정도면 됐나? 이 가방에다가 절 버리고 여기다가 한번 짐을 쌓아볼게요. 일단 지갑, 그 다음에 요거 선구리 옆으로 빼주고, 안경 챙겨주고, 머리끈, 팩트는 쓸 일이 없을 것 같은데 어차피 화장하고 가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향수도 기계가 향에 민감하다 그래서 향수 쓰지 말라 했거든요. 이거는 입 개운해야 되니까. 짠! 이십 층까지. 지금 지하 삼 층이니까 앞으로 이십삼 층만 더 올라가면 돼.
뭐야, 어때? 지금 하나도 안 아파?
응. 지금은 안 아파. 구독! 좋아요. 얘 화면이 번지는지 내 빛이 번지는지 모르겠어. 얘 지금 빛 번져 보여?
어.
아, 그래?
어.
<laughs> 보이긴 보이는데 그렇게 보여. 엄청 뿌옇게, 뿌옇고 흐리게 보여. 그리고 조짐이 안 좋아. 나 아플 것 같아. <laughs> 지금 벌써 약간 입질이 슬슬 와.
어, 뭐, 아, 렌즈 껴져 있구나.
어, 렌즈, 보호 렌즈. 검사지랑 병원에서 받은 음료랑 디저트. 오늘은 수술 첫째 날 당일입니다. 카메라를 찍고 있는데 너무 뿌옇게 보여서 초점이 계속 안 맞아 보이는데 이게 진짜 안 맞는 건지 내 눈이 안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한번 일 일차의 후기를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저는 강남에 있는 병원에서 수술을 했기 때문에 지방에서 강남을 가기 위해서 새벽 다섯 시 반에 일어나서 준비를 하고 갔습니다. 병원에 도착을 했는데 병원 오픈이 아홉 시였어요. 근데 저한테도 아홉 시에 오는 게 좋다고 해서 아홉 시에 맞춰서 갔는데 제가 딱 접수하는 곳에 도착을 했을 때 이미 사람이 진짜 한 사십 명 정도가 있는 거여서 어 뭐지? <laughs> 검사했던 항목 중에 기억에 남는 거는 눈물 양 체크하는 거, 그리고 각막 두께, 각막 길이, 그리고 동공 크기, 도수, 안압, 기타 등등 해가지고 거의 한 열 개는 본 것 같아요. 검사를 하고 기다리는 동안 수술이 가능한지를 데이터를 보고 원장님이 당일 수술이 가능하다, 불가능하다를 보시는데 저는 깨끗한 상태라고 가능하다고 하셔서 세 시간 조금 더 걸린 것 같아요. 모든 검사나 해서. 근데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아벨리아? 맞나? 아무튼 아벨리아인지 아벨리노인지 그 희귀 유전자 돌연변이 같은 게 있는데 그게 각막 혼탁을 일으킬 수 있다 해서 유전자적으로 전해져 내려오는 게 아니라 진짜 갑자기 돌연변이라 그거에 해당이 되는지 해당이 되지 않는지는 그 검사를 통해서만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거는 십만 원을 주고 검사를 해야 되는데 저는 이 병원이 처음이 아니라 이전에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하려고 이미 검사를 한번 받았었거든요. 그 검사지를 그쪽에서 받아와가지고 이렇게 짧게 수술까지 진행이 가능했던 거고요. 보통은 이 검사까지 하게 되면 한두 시간이 추가로 더 걸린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바로 된다고 해서 기다림 없이 수술하는 곳으로 내려갔고 마취가 된 상태에서 얼굴에다가 눈만 나오는 천을 덮고 한쪽 눈을 가려요. 그리고 한쪽 눈만 나와 있는 상태에서 눈을 찝는 거 같은 거 있잖아요. 눈 못 감게 그걸로 눈을 이렇게 찝어놔요.
그 다음에 무슨 실리콘 붓처럼 생긴 건데 그걸로 눈알을 닦아요. 한번 닦고 그 다음에 물 같은 걸로 뭘 해요. 그 다음에 레이저가 보이는데 저보고 그거를 보라고 해요. 겉에 빨간 색깔 있고 여기에 가운데 초록 색깔 점이 있는데 이게 처음에는 퍼져 보이거든요. 근데 레이저가 지질수록 이 초록 색깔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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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져서 나중에는 좀 선명한 가운데 동그란 거 하나만 남고 나머지 초록 색깔이 없어져요. 한 십오 초? 이십 초 정도 참으면 되는데 저는 숨을 참았거든요. 그냥 겁나 차가운 아이스 그거 보시기야 아이스 아무튼 그거를 눈에다 지지는 것처럼 엄청 차가운 물을 뿌려줘요. 그 다음에 뭘, 뭘 또 넣고 이제 보호 렌즈를 착용하면서 이 눈을 찝었던 걸 뺍니다. 그럼 한쪽 눈이 끝난 거예요. 왜냐면 우리는 눈이 두 개죠. 이제 똑같은 걸 한쪽 눈에 할 차례입니다. 생각보다 진짜 금방 끝나가지고 병원에서는 오 분 정도 걸린다고 했는데 저희가 집중해서 그걸 봐야 되는 거는 한쪽 눈당 한 십오 초에서 이십 초 사이라서 충분히 할 수 있고, 이게 제가 병원에다 물어봤어요. 제가 동공 컨트롤이 안 돼서 동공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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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진이 나는데 어떡하냐 했더니 상관없다. 어차피 기계가 그 눈을 아예 다른 데를 보지 않는 이상 걔가 따라가면서 하기 때문에 그거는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데 사실 뭐 이렇게까지 지진이 나진 않겠죠. 선생님이 굉장히 잘했다고 칭찬을 해주시면서 수술 마무리가 됩니다. 그냥 어방방한 상태로 밖에 나가면 말귀를 못 알아들어요. 저보고 앉으라 했는데 자꾸 따라가요. 어미새 쫓아가는 아기 새 마냥 앉아서 기다리고 있으면 병원에서 뭔진 모르겠는데 안약 같은 거를 총 세 번 넣어주거든요. 시간 타임별로 해서 이 세 번을 다 거기서 넣어주고 나면 집에 갈 수 있어요. 이렇게가 저의 수술 과정이었고요. 마취가 깨고 나면서 조금씩 아파오고 잠을 자고 일어나면 그때부터 지옥이 된다고 하는 거예요. 아, 그냥 그렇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수술을 하고 나오, 나와서 십 분 지났을 때부터 약간씩 통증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조졌다, 뭔가 느낌이 불길하다. 점점 서서히 너무 아파오는 거예요. 벌써. 수술한 지 삼십 분밖에 안 됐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엄청 건조해본 사람은 알 거예요. 눈이 엄청 평소에도 건조한 편인데 진짜 너무 건조하면 눈을 뜨기조차 힘들거든요. 막 모래알 굴러가는 것 같고 눈을 뜰 수가 없을 정도로 진짜 너무 따갑고 찢어지는 아픔이 찾아옵니다. 넣어야 되는 눈물 약들 넣고 잠을 자고 일어났는데 안 아픈 거예요. 저는 원래도 건조증이 심했어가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 항상 이 정도 아픔이 있었거든요. 그것보다 조금 더 심하긴 하지만 어쨌든 항상 겪어온 아픔이라서 그런지 이 아픔에 좀 익숙해져 있는 상태라 지금은 다행히 괜찮아졌다는 거. 내일은 또 어떨지 모르겠지만 인공 눈물을 넣었을 때는 한 체감상 영 점 삼에서 영 점 사 정도 되는 것 같고 인공 눈물을 안 넣었을 때는 평소 시력에서 더 뿌옇게 보인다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게 제 검사지인데 지금 제가 눈이 너무 안 보여가지고 뿌얘서 잘 설명을 못하겠지만 오른쪽 왼쪽 시력 근시가 멀리 있는 거 잘 안 보이는 거고 난시가 물체가 퍼져 보이는 그런 거라고 해요. 그래서 근시는 요 정도? 난시는 오른쪽은 없고 왼쪽만 있는데 왼쪽도 거의 없는 정도라고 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눈이 심하게 나쁜 편은 아니었고 교정했을 때 기대할 수 있는 시력 체크도 하는데 저는 둘 다 일 점 영 정도 나왔습니다. 각막 두께. 제가 평균보다 얇은 편이에요. 근데 수술이 가능했던 게 눈이 생각보다 나쁘지가 않은 편이어서 많이 안 깎아도 됐고 각막이 얇은 편이긴 한데 그렇게 또 막 엄청 얇은 편은 아니라고 하네요. 그래서 수술을 할 수 있는 정도여서 다행히 무리 없이 했고 동공 크기는 평균보다 살짝 큰 편이라 평소에도 야간에 빛번짐이 있었는데 이 부분은 개선이 어렵고 아마 이거는 그냥 가지고 가야 될 것 같다고 하십니다. 저는 아마리스 레드 장비를 사용을 했고, 아 이거다. 아벨리노 유전자 검사. 이거는 어느 병원에 가도 십만 원을 받더라고요. 이전에 갔던 병원에서는 이게 선택사항이었어요. 그 대신에 자기네들은 책임지지 않는다. 근데 오늘 제가 수술한 병원은 무조건 필수로 투데이라섹 후 주의사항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이제 뭐 약 같은 걸 넣어야 되는데 약은 저는 세 개를 넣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항생제랑 진통제 안약, 인공눈물. 오늘은 라섹 수술한 지 삼 일차입니다. 일 일차 때는 수술을 하고 집에 왔을 때가 이미 세 시였어가지고 저녁을 먹고 그냥 약 먹고 일찍 잠에 들었거든요. 근데 이 일차 때는 아침부터 잠들기까지 그 모든 과정을 겪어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이 일차 때가 고통은 더 심한 것 같아요. 확실히 일 일차랑 이 일차 때보다 고통은 훨씬 덜해졌어요. 투데이라섹 후기 보면은 삼 일차부터는 거의 아예 안 아프다는 후기가 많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삼 일차인데도 아직 아프긴 아파요. 고통은 있고 근데 일 일차랑 이 일차 때보다 확실히 나아졌다. 그 정도? 보호렌즈를 원래 오늘 제거를 했어야 됐는데 제가 타지에 살아서 보호자 없이는 갈 수가 없는 상황이라 내일 제거를 하기로 했고 보호렌즈 제거 전까지는 물이 눈에 들어가면 안 돼서 머리는 남편 오면은 감겨달라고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물 없이 버티고 있고 생각보다 인공눈물은 많이 안 넣고 있어요. 수시로 넣어주고 있긴 한데 아 그리고 햇빛만 아니면 불빛을 봐도 막 아프거나 하진 않은데 뭔가 좀 더 건조해지는 느낌은 있어가지고 지금 집에서도 선글라스를 끼고 있고요. 헤헤헤. 사 일차 렌즈 제거하러 가는 날.
내가 보기엔 혼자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충분히 어떻게 가? 혼자 못 가, 나는.
아니 이게 약국이 근처에 있는 데를 아예 이렇게 팩에다 준비해 놓는 게 너무 신기해서. <laughs> 이거 안 붙어 있는데 원래 나 이거 많이 썼었잖아, 리포지 건조해서.
구천오백 원이요. 육천구백 원이요.
<laughs> 왜 다 틀려? <laughs> 오빠 눈 수술했어?
육천구백 원.
아, 나 이런 거 진짜 사고 싶은데 일본에서도.
아, 근데 사십팔 만 원이야 이게.
나 저거 사고 싶다 오빠. 저, 저 뭔지 알지? 내 가방에 달려있는 애.
음, 매운가 뭔가.
응.
이, 이거 그 골든볼 그거네, 날라다니는 거, 그치?
골든볼?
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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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빗자루 타고 날라다니면서 보는.
도전 골든볼. 어, 어, 맞아. 눈이 안 보이니까 이걸로 확대해서 사십팔만 오천 원 미쳤네. 오빠 저거 내가 산 거잖아. 이 뭔지 알아? 고양이, 고양이? 나 저거 뽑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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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뭔지 알지? 반지. 우리 집에 있잖아. 나 그거 오천 원에 가져왔는데 저거 만 구천 원이야? 구천 원이야?
어떤 게 만 오천 원이야?
만 구천 원이야? 저 고양이 바...
어디가? 조그만한 고양이?
검은색 고양이 뒤에 있는 고양이 위에 어 만 구천 원이지.
그러니까 만 오천 원. 어.
미쳤다. 나 저거 일본에서 오천 원에 뽑았는데?
그래?
응. 어제 사 일차에 렌즈 제거를 하고 왔습니다. 요거를 새로 받아왔어요. 이전에 쓰던 약은 중지하고 이제 이거를 먹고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이렇게 써있네요. 수술 직후에는 영 점 사에서 영 점 오 시력으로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 개구라입니다. 절대 일상생활 불가능하고요. 하루 이틀은 아예 뿌해가지고 진짜 뭐 볼 수 있는 것도 없고 아파서 눈을 뜰 수도 없습니다. 보통 근데 후기 보니까 한 달 안에 그 목표 시력은 다 회복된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요거를 샀는데 너무 귀엽죠? 미쳤다리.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죠? 이거 봐봐. 아이고 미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미안해. 어머 근데 이거 봐봐. 너무 귀엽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너무 귀엽지? 응? 너무 귀여워. 여기를 좀 지브리존으로 꾸며볼까 합니다. <laughs> 피부가 안 좋아서 이 알러지 사료를 먹이고 있어요. 이렇게 뜯어요. 요 눈이랑 눈물 영양제를 위에다가 뿌려줘요. 짠!
수술하고 나서 촬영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제가 제대로 정리를 못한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쭉 정리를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우선 제가 한 수술은 투데이라섹이고요. 사전 정보는 인터넷 블로그와 카페에서 손품을 팔아가지고 심사숙고해서 두 군데 병원에서 검사를 했고, 처음 검사를 한 곳은 수술하면 검사비가 무료인데 저는 우선 검사만 한 거라 검사비 이만 원과 아벨리노 추가 검사 십만 원 해서 총 십이만 원이 나왔고, 제가 수술한 병원에서는 당일에 검사와 수술을 같이 해서 별도로 추가 비용이 발생한 건 없습니다. 아벨리노도 이전에 검사한 결과지를 가져와서 냈고요. 아벨리노 검사를 할 경우에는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대기 시간이 있어서 점심시간까지 포함하면 좀 더 걸렸을 것 같은데 저는 좀 빨리 한 케이스 같아요. 아홉 시에 도착해서 수술 끝나고 나온 시간이 열두 시 조금 지난 걸로 기억합니다. 검사 받는 데만 대기가 길어가지고 두 시간 이상 걸렸고 막상 수술하는 데는 대기 시간까지 총 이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병원마다 검사하는 스타일이 조금씩 다른 것 같은 게 눈물량 검사하는 방법이 다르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검사 결과도 거의 비슷하긴 한데 약간의 미세한 차이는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각막 두께를 측정하는 기계는 아무래도 완벽할 수가 없기 때문에 미세하게 차이가 나긴 하더라고요. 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아무쪼록 잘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병원 정보와 관련된 질문은 아예 받지 않을 생각입니다. 수술 전에 제가 궁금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마무리를 해볼게요. 먼저 수술 시간 그리고 수술 과정, 이후 통증과 시력 회복에 대해서 제 경험을 말씀해드릴게요. 우선 제가 투데이라섹을 했잖아요. 근데 라섹이랑 다른 점 중에 하나가 회복 속도입니다. 보통 라섹 수술을 하면은 길게는 오 일에서 일주일까지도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투데이라섹은 말 그대로 딱 이틀이 지나면 심한 통증은 다 사라져요. 수술 과정도 올 레이저 방식으로 해서 수술 시간은 오 분 정도 걸렸는데 체감상 이 분에서 삼 분 정도로 느껴졌습니다. 수술 과정은 앞에 영상에서 이미 말을 했기 때문에 짧게 요약만 하면 일. 담당 선생님과 상담, 이. 한 번 더 선생님이 몇 가지 검사를 직접 하심, 삼. 대기 후 마취, 사. 마취 후 인형을 손에 쥐어줌, 오. 눈에 뷰러 같은 애로 못 감게 고정하고 마취 안약을 한 번 더 넣음, 육. 진짠진 모르겠는데 고무 브러쉬 같은 걸로 안구를 닦고 앞에 보이는 녹색 점, 빨간 점 뭐 이런 거 보라는 거 열심히 보면 끝. 칠. 진짜 세상에 개 차가운 액체를 눈에 뿌림. 팔. 한 번 더 뿌림. 구. 보호 렌즈를 낌. 십. 뷰러를 뺨. 십일. 이걸 반대편 눈에 반복하면 끝. 생각보다 진짜 금방 끝나는데 긴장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후에 통증은 진짜 사람 by 사람이라 너무 다 제각각인데 우선 수술 전에 본인의 눈 시력에 따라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같아요. 절삭량이 많아질수록 어쩔 수 없이 더 아픈 것 같긴 한데 이게 언제 아프냐도 달라서 그냥 수술 끝나고부터 마음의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수술하고 나가는 엘리베이터 앞에서부터 슬슬 조짐이 왔거든요. 첫째 날은 마취 풀리면서부터 진짜 개 아프기 때문에 최대한 마취가 되어 있을 때 밥을 빨리 드시고 약이랑 다 먹고 잠으로 도피하세요. 그게 최선입니다. 참고로 이때는 빛을 보면 그 귀멸의 칼날에 나오는 악귀들 마냥 이제 매우 고통스럽습니다. 둘째 날도 개 아프긴 한데 시간까지 길어서 사실상 둘째 날이 견디기 제일 힘들어요. 저는 원래 잠도 많고 성향이 집순이어서 너무 행복하게 밀린 잠을 잤습니다. 진짜 뻥 안 치고 이십 시간 잔 듯. 셋째 날부터는 어느 정도 활동이 가능해질 정도로 통증이 완화되었지만 시력이 뭔가를 할 정도로 좋아지진 않았고 멀리 있는 것보다 가까이 있는 게 더 안 보여서 힘들었습니다. 약간 초점이 안 맞는 느낌이에요. 그 이후로는 통증은 없다고 보면 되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건조함 정도? 그래서 자기 전에 인공 눈물을 침대 옆에 꼭 놔두고 잡니다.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눈에 넣어야 눈이 떠져요. 그리고 빛번짐은 역시나 있었는데 저는 원래도 빛번짐이 있어서 이게 좀 더 심해지긴 했지만 익숙해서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빛번짐도 처음보다는 점점 나아지는 것 같아요. 보호 렌즈는 병원마다 제거하는 시기가 다른 것 같은데 처음에 갔었던 병원에서는 제가 일주일 후에 빼도 되냐고 물어봤을 때 된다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수술한 병원은 특이한 사항이 없으면 이틀 후에는 무조건 제거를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정상 담당 선생님과 상담 후에 삼 일째에도 상관없다고 해서 삼 일째에 제거를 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시력 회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일기에 적어놨거든요. 일단 수술하고 사 일째까지는 일기가 없는 걸로 봐서는 그때까지는 진짜 아무것도 할 의욕이 없었나 봐요. 제가 느꼈던 시력은 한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정도로 느껴졌고 글씨가 또렷하게 보이는 게 아니라 그 크레이지 아케이드 해보신 분들 잔상효과 아시나요? 이렇게 파파파팍 지나가는 거? 그런 것처럼 글씨 주변으로 엄청 여러 개가 번져 보였어요. 그리고 오 일째 날 일기를 보면 눈이 슬슬 보이는데 뿌옇고 불편하다. 오히려 가까이 있는 게 잘 안 보임이라고 적혀있네요. 그래서 제가 수술 전에 미리 카톡이랑 이런 글씨를 최대로 키워놨거든요. 미리 설정해놓고 가시면 좋습니다. 첫 번째 시력 측정은 수술 후 이 주 뒤에 갔습니다. 여러 가지 검사랑 시력 측정을 했는데 각각 일 점 영, 일 점 영, 양안 일 점 오로 나왔습니다. 근데 사실 엄청 또렷하게 잘 보여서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뿌옇게 보이는데 뭔지는 알 것 같아서 말했어요. 근데 상관없다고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 시력 측정은 수술 후 이 개월이 경과했을 때 갔습니다. 시력은 각각 일 점 영, 일 점 영, 양안 일 점 이 정도로 오히려 일 차 때보다 좀 더 낮아졌더라고요. 이때 선생님한테 잔상처럼 보이고 뿌연 거 말씀드렸는데 건조하면 더 심할 수 있다고 자주 넣어도 되니까 인공눈물 수시로 넣어주고 늦으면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지나야 괜찮아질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는 컴퓨터로 먹고 사는 사람이라 계속 이러면 타격이 있을 것 같아서 엄청 걱정을 했는데 확실히 지금은 잔상도 거의 없고 뿌옇게 보이는 것도 많이 사라졌습니다.
인공눈물 넣으면 확실히 더 잘 보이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궁금했던 거는 그 수술한 거 보면 개구리 안경이라고 해서 보호 안경을 착용하는 걸 많이 봤는데 저는 그걸 안 주길래 물어봤더니 투데이 라섹은 필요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말았습니다. 물에 닿는 거는 보호 렌즈를 제거하기 전까지는 눈에 들어가면 안 돼서 조심해야 되고 그 이후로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도 저는 한동안 최대한 조심하면서 생활을 하긴 했어요. 운동이나 화장도 렌즈 제거하고 나면 상관없다고 했는데 운동이라고는 숨 쉬는 게 전부인 집순이라 삼 개월이 지난 시점에서도 저랑은 전혀 관련이 없는 궁금증이었더라고요. 수술 전에 알아두면 좋은 점은 인공눈물 미리 쟁여놓기. 저는 수술하고 삼 개월 동안 인공눈물 세 통을 썼는데 이게 많이 쓴 편이 아니더라고요. 자주 넣은 것도 아니었고 일주일 지나고부터는 건조하다고 느껴질 때만 가끔 넣었는데도 이렇게 쓴 거 보면은 한 최소 네다섯 통은 미리 구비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앞에 영상에서 온찜질 관련된 거 보여드렸는데 선생님한테 온찜질 하는 거 여쭤봤더니 너무 좋다고 하셨어요. 귀찮아서 그렇지. 그래서 우리에게 이게 마지막 눈일 수도 있으니까 롱런하기 위해서 온찜질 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게 하고 나면은 확실히 건조증이 좋아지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컴퓨터 하는 거는 할 수만 있으면 전혀 상관없다고 했는데 제 기준 한 달 동안은 컴퓨터 작업이 불가능했어요. 뭐 게임하고 이런 거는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집중해서 작업을 해야 되는 거를 하면은 집중을 하면 눈이 건조해지고 건조하면 안 보이고 안 보이면 못하고가 반복이 돼요. 이게 인공눈물이랑 상관없이 인공눈물 아무리 자주 넣어줘도 엄청 빨리 건조해지거든요. 그래서 한 달 동안은 거의 요양하듯이 집에서 개백수로 살았습니다. 추가로 핸드폰 어플에 오디오 클립 깔아놓기. 와, 진짜 앞을 못 보는데 심심하면 할 게 없어요. 그나마 귀라도 열려있으니까 뭐라도 들으면서 시간을 때워야 합니다. 여기서 추가에 추가로 혼자 사시는 분들은 간단하게 바로 먹을 수 있는 식량 채워넣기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여전히 밖에 나갈 때는 햇빛이 심한 경우에는 모자랑 선글라스를 쓰고 있고 비 오는 날이나 해가 없는 밤에는 블루라이트와 자외선 차단이 들어가 있는 안경을 쓰고 다닙니다. 집에서도 안경을 계속 끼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수술한 게 실감이 안 나요. 삼 개월이 지났는데도. <laughs> 수술하고 나서 느끼는 단점은 일. 빛에 눈이 취약해진 느낌이 든다. 일시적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히 빛을 보면 더 쨍하게 느껴져요. 이. 컴퓨터 작업을 할 때 눈의 피로도가 빨리 온다. 눈이 피로해지면 시력이 갑자기 더 떨어져 보여서 작업하기가 힘들 때가 종종 생겨요. 아무래도 이게 수술마다 또 그리고 개인마다 차이가 있는 부분이라서 제가 경험한 것과 느낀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고요. 살다 보니까 예전에는 예쁘고 몸매 좋고 이런 분들 보면은 너무 부러웠는데 지금은 안경을 안 써도 시력이 좋고 잇몸이 튼튼하고 뭐 그런 분들이 너무 부럽네요. 다음 생에는 우리 모두 오복 다 챙겨서 태어나자고요. 일복 말고. 그러면 언젠가 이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